정수민. 오늘 알라바마야? 2위 유상모 어디 갔어요? 자, 곧 하겠습니다. 앉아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2017년 코리아 베스트 프로암 베스트 토너먼트 제1전 슈어캐치컵 베스트 프로암 베스트 토너먼트 제1전 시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금방 가겠습니다. 2017년 슈어캐치컵 코리아 오픈 프로암 베스트 토너먼트 제1전 0의 5위 5마리 합산무게 7730g. 강무석 프로보다 10g 더 잡았네 이게. 자꾸 얘기해 주는 거야. 자, 오래간만에 불러보는 이름 정나경 프로 김정철 선수죠. 정나경 팀. 자, 상태와 함께 정나경, 김정철 존대 마리 합산무게 7980g 기록했습니다. 자, 메이저크래프트 프로텍 김용태 프로입니다. 혼자입니다. 오늘 김용태가 아주 절친인데 오늘 시상대에서 또 같이 이렇게 동반을 하네요. 2017년 슈어캐치컵 한국 프로암 오픈 베스트 토너먼트 제1.0의 3위 선수는 5마리 합산무게 just 8,000g 기록했습니다. 제스컴퍼니의 정수민 프로 그리고 이효선 선수입니다. 네. 정수민, 예. 지난, 자, 이제 오늘의 2위 팀 가겠습니다. 2017년 슈어캐치컵 한국 프로암 오픈 베스트 토너먼트 제1전 2 5마리 합산무게 8,030g을 기록한, 자, 작년부터 매화꽃이 고목에서 피고 있습니다. 유상모 프로 그리고 이소라 선수조입니다. 예. 자, 낚싯대. 자, 200만원. 2017년 슈어캐치컵 한국 프로암 오픈 베스트 토너먼트 제1전 챔피언 5마리 합산무게 대단합니다. 조금 더 해서 만을 넘겼어야 되는데 9,840g을 기록한 몬스터 프로젝트 유태환 프로 김보현조. 우리 안동의 유태환 프로가 이 음악 쪽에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역시 감성적으로 낚시도 굉장히 감성적으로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